샬롬, 5월 28일 목요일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 말씀은 구약성경 신명기 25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25장 1절부터 4절까지는 그 범죄자에 대한 인격까지 존중하고 그 다음에 가축의 생명도 존중하라라는 내용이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옛날에는 이제 그 여인이 홀로 되는 경우가 되면 굉장히 힘들게 생존에 문제가 생겼기 때문에 그렇게 홀로 된 여인들을 보살피는 거에서 그 형수나 제수씨를 아내로 맞는 거에 대한 5절부터 10절까지의 내용입니다. 자, 하나님은 그 범죄한 사람도 이제 인권에 대해서 얘기하셨고 심지어 가축의 생명도 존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이게 왜 그러냐면 당시에 그 범죄자에 대한 징벌이 굉장히 혹독했습니다. 그래서 범죄자의 경우 태형, 그러니까 때리는 벌을 주는데 거의 그냥 죽었다고 보면 돼요. 범죄를 저질러서 그렇게 태형까지 치를 정도면 무조건 죽는데 하나님은 40대를 넘기지 말라 이렇게 해서 사람의 생명까지는 앗아가지 마라 이렇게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하고 좀 다른 게 당시에는 이게 그 죽으면 그 되게 그 이제 범죄를 저지른 사람의 이 가장일 경우 또 그 집에 생계를 담당하는 사람일 경우 죽으면 그 가족이 다 죽어요. 가족이 다 굶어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이 벌을 주되, 그러니까 정당한 벌은 받게 하되 생명까지는 이제 가능하면 앗아가지 마라. 이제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이거를 가축까지도 이렇게 확대시키셨어요. 그래서 말을 못하는 동물에게도 관심과 사랑을 이제 보여라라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참 조심스럽습니다. 이제 이렇게 하는 것이 이렇게 피해자보다 가해자를 조금 더 챙겨라라는 의미가 아니에요. 그 피해자가 가장 우선순위고 또 그 다음에 가해자는 그거에 상응한 벌을 꼭 받는 겁니다. 그러나 더 과하게 그가 받아야 될 벌 이상의 징벌을 가하지 말라라는 그런 의미였고요. 두 번째는 이제 이 고대 근동 지역에, 특히 이스라엘 살던 그 지역에 아주 특수한 법이 있는데, 이게 뭐냐면 형제가 없이, 다시 말해 그 아들, 형제가 그 아들을 낳지 못하고 죽잖아요. 그러면 형수가 됐든 제수가 됐든 그를 아내로 받아들여서 그 여인으로부터 아들을 낳게 합니다. 이렇게 아들을 낳으면 이제 먼저 죽은 그 형제의 의 아들이 되는 거예요. 자기 아들이 아니라 먼저 죽은 형제, 그 전 남편의 그 아들로서 입적시키고 그 가문을 계속해서 이어나갈 수 있게끔 하는 것이 친족의 의무였습니다. 자, 이게 현대 관점으로 보면 비윤리적이죠. 그런데 고대 사회에서는 이게 중요한 가문 보존의 방편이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한 가문, 이제 인구도 한계가 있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당시 세계에 관해서는 다른 나라, 다른 지역에 있는 사람들과 결혼을 하는 것 자체가 거의 불가능하죠. 종교적인 문제가 있으니까. 그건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그 지역 사람들도 그랬어요. 다른 지역 사람들도. 그래서 하나님 백성이 어느 정도 확대되기 전까지는 그 문제가 있었고, 더 큰 현실적인 이유는 뭐냐면 구약에 있어서 예수님 시대 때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하나님이 초반에 여호수아를 통해서 분배받은 땅은 사고팔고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건 하나님 거예요. 그러니까 임대해준 개념이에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힘 있거나 돈이 많거나 뭐 이런 사람들한테 땅을 빼앗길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땅만 있으면 농사를 짓는 농경시대에 어찌됐든 먹고 살 수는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땅은 절대 못 뺐습니다. 자, 그런데 아들이 없어서 가문이 없어지기 버리면 그 땅은 빈터가 돼버려요. 빈 공터가 돼버리죠. 그리고 이거가 또 악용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그 형제들 중에서 좋은 땅을 뺏기 위해서. 그래서 뭐 가문의 땅으로 뭐 공공으로 뭐 공동으로 관리한다 이런 식으로 잘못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애시당초 하나님 막으실 거거든요. 그래서 그 이제 땅을 유업으로 받을 또 이런 그렇게 이어가야 될 그 가문의 아들, 장자 아들이 필요했고, 당시에는 시대 특성상 그 여성들에게 그 가문을 잇게 하지 않았었기 때문에 그 당시의 특성을 고려해서 하나님이 만들어 주신 그 의무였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그게 내려오진 않아요. 그러니까 당시에 인간적으로 그 하나님의 그 믿음, 또 땅, 재산, 이런 모든 것들을 고려해서 하나님이 당시에 주었던 그런 법이었습니다. 자, 우리가 오늘 본문을 보고 다 계속 요즘 이어지는 게 하나님은 약자나 또 주변 사람들에 대한 배려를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해서 이어지기를 원하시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동물과 범죄자의 생명까지도 아끼시는 그 하나님, 우리가 하물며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인권이라든지 그들의 안전을 아끼지 않는 것은 참 이게 너무 큰 죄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 대하듯 우리가 누군가에게 긍휼을 맛보고 그렇게 아는 자가 되게 하시고, 모든 관계와 질서 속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책임을 잘 감당하는 성숙한 교회 성도들 되게 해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요즘 그 강서구 그 방화 우리 교회 근처에 코로나19 때문에 많이 지금 좀 뒤숭숭합니다.
이때 우리 교회가 함께 막 뒤숭숭한 그것에 정확하지도 않은 그런 또 이렇게 이야기들을 퍼날르거나 아니면 이것 때문에 코로나19 때문에 저희가 믿음의 사람으로서의 그런 의무와 책임을 못하는 게 아니라 이럴 때일수록 단단하게 믿음을 가지고 힘차게 또 살아가고 또 여러분 건강도 또 잘 조심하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